한국 정부 코로나19 예방접종 대응 추진은 국외에서 코로나19 예방접종을 받았으나 국내 입국 당시 격리면제서를 발급받지 못한 외국인이 한국에서 3차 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국외 접종력 등록을 시행합니다. 대상이 되는 해외 예방접종 완료 외국인은 10월 7일 이후 격리면제서를 소지자로 해외 접종력 등록을 한 경우입니다. 이번 조치로 1, 2차 접종력을 등록한 외국인은 코로나19 백신 국외 접종 확인서, 코오브 포함가 발급되고 3차 접종 및 방역 패스 적용이 가능해집니다. 접종력 등록은 WHO 승인 백신만 적용되며 격리면제서 미소지 외국인은 3차 접종을 완료하면 국내 예방접종력이 등록되며 재입국 및 확진자 밀접 접촉 시 격리면제 적용도 가능합니다. 국외 예방접종력 등록을 원하는 외국인은 신분증 및 국외 예방접종증명서를 지참 후 가까운 보건소를 방문하여 접종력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에 앞서 미국 대사관이 주도하에 캐나다, 영국, 호주, 뉴질랜드, 인도 대사관 등 6개 주한 대사관이 7일 해외에서 백신 접종을 완료한 한국 거주 외국인들의 접종을 긴급히 인정해 줄 것을 한국 정부에 요청했다고 대사관 SNS를 통해 요구했습니다. 이번에 백신 접종 완료 외국인들은 한국에서 3차 접종을 하면서 방역 패스 발급 대상이 된 것입니다. 한국 정부는 현재 2차 접종 완료 4에서 5개월 이후로 권고 중인 3차 접종 간격을 18세 이상 전체를 대상으로 3개월로 단축하기로 했습니다. 이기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제1통제관은 10일 정례 브리핑에서 3개월이 도래한 18세 이상 모든 국민들께서는 13일부터 사전 예약이 가능하며 오는 15일부터는 접종을 받으실 수 있다며 다만 얀센 백신 접종자와 면역저하자는 현행대로 2개월을 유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기존에는 60세 이상 고령층 및 18에서 59세 고위험군은 4개월 이후, 18에서 59세 일반 국민은 5개월 이후로 접종 간격을 권고했었습니다. 다만 해외 출국과 질병치료 등 개인 사정이나 감염 취약시설 및 의료기관 등의 단체 접종 일정상 불가피한 경우 또는 잔여 백신 접종 희망자 등은 각각 3개월과 4개월로 1개월 단축해 접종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국내 방역 상황이 악화되고 사회활동이 활발한 연령층도 신속한 3차 접종이 필요하며 델타 변이 유행을 차단하고 향후 오미크론 확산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기 위해 3차 접종 간격을 일괄 3개월로 단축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한국 정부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나 한국이 잘 되는 것을 볼 수 없는 야당과 일제부터 군사독재 정권에 부역했던 언론들은 방역 패스 저항, 백신 접종 저항을 하며 코로나19 방역 정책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 세력은 고등학생까지 동원해 방역 패스 도입 저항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현재 캐나다에서는 한국의 방역 패스와 같은 백신 카드가 일상생활에 있어 일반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캐나다에서도 백신 접종 자체를 거부하는 사람들의 일부 저항은 있지만 정당이나 언론이 나서서 저항운동을 사주하는 일은 없습니다. 이에 보다 못산 문재인 대통령은 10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주최한 민주주의 정상회의에서 현재 상황을 민주주의의 위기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러면서 가짜뉴스를 핵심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문 대통령은 새로운 방식의 온라인 미디어와 SNS 공간을 통해 빠르게 퍼지는 가짜뉴스가 혐오와 증오, 포퓰리즘과 극단주의를 퍼뜨리고 심지어 백신 접종률 거부를 부추기고 있다며 그러나 표현의 자유라는 민주주의의 신념과 충돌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억제책을 찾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